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군산시 개정면 옥석리에 709평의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원래 한 필지는 대지입니다. 집이 있었는데 멸실해가지고 현재 전부 토지만 있습니다. 집은 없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제가 직접 여기를 가보니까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군산에서 차로 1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제가 이곳을 직접 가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는 도로가 토지에 접해 있는 2차선 도로입니다. 제가 볼 때 이 토지는 창고를 지어도 좋을 그런 토지입니다. 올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매매가 평당 35만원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 전화 주십시오. 군산 개정면 옥석리 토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면적은 709평이고요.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매매가는 2억 4,800만 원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고요. 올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